자, 십이 강입니다. 십이 강은 파동에서 일단 기존의 십일 강까지는 파동할 때 가장 뭐가 제일 많이 나왔냐면 어, 반사를 할 수 있다. 매질이 달라지면 속도가 바뀌니까. 그리고 굴절도 할 수 있다. 그래서 이거 두 가지에 대한, 특히 굴절은 스넬의 법칙에 대한 얘기도 했었고요. 그리고 또 어떤 거 했냐면 파동의 속도, 그래서 파동의 속도를 확인하기 위해서 주기 혹은 진동수, 그리고 파장, 이런 물리량들을 직접 확인하고 이 확인한 값을 이용해서 문제를 풀어보는 것까지 해보았습니다. 물론 관련된 실험도 여러 가지 했었고요. 이제 여기서는 또 다른 파동의 특성이 나옵니다. 사실 이 특성이 매우 중요한데요. 왜냐하면 어, 파동과 가장 비교되는 게 입자라고 하거든요. 그러니까 이게 이거는 파동이냐, 이건 입자냐, 이건 거를 가지고 나중에 현대물리에서 굉장히 많은 논쟁이 이루어지는데, 어, 사실 반사나 굴절은 입자도 할 수 있어요. 다시 말하면 우리가 공을 던졌을 때 벽에 튕기면 튕겨 나가기도 하고요. 그 여러분도 이제 체육 시간에 당구를 쳐봤겠지만 그때도 반사의 법칙이 성립합니다. 공을 딱 치면 정확히 튕겼다가 딱 반사각에 맞게끔 이렇게 튕겨 나가기도 하는데, 이제 이거는 지금 배우는 이거는 파동밖에 못하는 거예요. 입자는 이걸 못합니다. 어떤 거였냐면 이런 거죠. 어, 두 파가 만나면 한 곳에 이렇게 겹칠 수 있다. 이걸 조금 유식한 표현으로 중첩할 수 있다는 건데, 어, 이 중첩이 가능합니다. 중첩이 가능하다. 중첩 가능. 이 중첩이 가능한데 위에가 같은 모양끼리 만나서 중첩을 하면 이렇게 더 커지고요. 하나는 위, 하나는 아래가 만나면 이렇게 중첩을 하게 되면 그때는 작아진다. 그래서 이렇게 커질 때는 보강간섭이라고 부르고요. 작아질 때는 상쇄간섭이라고 부른다. 그래서 같은 모양일 때는 같은 위상이라고 부르고요. 반대 모양이면 반대 위상이다. 이렇게 생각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의 특성으로는 어, 가운데서 여기서 이제 중첩이 일어나고 나서 파가 이렇게 두 파가 이렇게 진행하고 있는데 중첩하고 나면 중첩하고 나면 서로 영향을 주고, 주고받는 게 아니라 원래 각자 자기 갈 길 간다. 그래서 어, 이 파도 그대로 높이 그대로고요. 이 파는 이제 아마 옆에 벽 튕기고 이제 방향이 바뀐 것 같은데 위상이 이렇게 반대로. 그래서 어, 간섭 이후에 각자 자기 갈 길을 간다. 파동의 독립성이 있다. 사실 이게 적절한 이게 어, 바로 보여지기에는 좋은 예시가 아닌 것 같은데 왜 이 그림을 제가 갖다 놨는지 모르겠네요. 근데 이거 한번 실험 많이 해봤잖아요.
이렇게 오는 파와 어, 뭐 이렇게 오는 파가 둘이 이렇게 만나면 이렇게 만나면은 둘이 중첩을 하고 나중에 그냥 이렇게 된 파가 가고 이렇게 된 파가 이렇게 가는, 그래서 어, 서로 이렇게 가운데서 중첩이 돼서 이렇게 왕창 이렇게 커지고 나서 다시 다음에 갈 때는 각자 자기 갈 길 가고 튕겨 나오지 않고 그냥 원래 가던 방향 가는 거, 이런 것들을 파동의 독립성이다 이렇게 부른다고 했었어요. 그러면 파동은 왜 간섭현상이 일어나는가? 입자도 그런 거 되냐? 근데 입자는 되지 않는다라고 했습니다. 어, 파동은 입자의 이동이 아니고요. 입자의 운동이 옆으로 전달되는 겁니다. 결국 에너지가 전달되는 거고요. 그 에너지는 어느 한 지점에서 <coughs> 동시에 충분히 더하고 뺄 수 있다는 겁니다. 이거를 파동의 간섭이라고 부른다. 중첩이 가능하기 때문에 나타나는 현상이다 라고 생각하시고요. 입자 같은 경우에는 입자 하나하나는 다 부피가 있으니까 어느 한 지점에 두 개 이상이 겹쳐질 수 없다. 이렇게 생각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두 파가 이렇게 오게 되면은 가운데서 이렇게 중첩이 일어나고요. 중첩이 일어나고 나중에 다시 각자 자기 갈 길을 이렇게 간다. 이거는 이제 파동의 독립성과 관련된 이야기라고 생각해 주시면 되겠어요. 그래서 우리는 이걸 물결파로도 확인을 했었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두 파원이었죠. 그래서 여기서 이렇게 첨벙첨벙하고 물을 이렇게 똑똑똑똑똑 이렇게 떠뜨린, 떠, 떠는 이런 진동수를, 일정한 진동수를 갖고 있는 애를 이렇게 놔뒀더니 이게 굉장히 멋있는 물결파가 만들어지는 게 확인됐습니다. 어, 실선은 마루, 그러니까 위로 볼록, 그리고 점선은 골, 이제 아래로 볼록이라고 한다면 A 지역은 마루랑 마루가 만난 지점이고요. B 지역은 마루랑 골, 그리고 C 지점은 골과 골이 만난 지점인 거 확인할 수 있습니다. 좀 시간이 지나면 마루랑 마루였던 점은 파가 지금 이렇게 가만히 있는 게 아니라 파가 지금 계속 이렇게 퍼져 나갈 거니까 지금 마루랑 마루인 점은 나중에 이제 골이 이렇게 올 거고요. 그리고 그러니까 지금 다시 한번 좀 지우고 다시 그려볼까요? 어, 잘 안 지워지네. 그냥 해야겠다. 지금 여기 에스 원에서 파가 지금 A까지 이렇게 간다고 치면 지금 어, 골, 마루, 골, 마루, 골, 마루 이렇게 계속 가고 있잖아요. 지금 근데 지금 A는 마루인데 나중 되면 여기 있는 점선, 그러니까 골이 앞으로 가겠죠. 그럼 그때 어, 에스 투에서 나오는 골, 마루, 골, 마루, 골, 마루라서 현재 여기도 마루인데 좀 시간 지나면 골이 다시 갈 겁니다. 그래서 마루, 마루인 지점은 좀 시간이 지나면 골골로 바뀔 거예요. 그리고 다시 시간 지나면 마루, 마루로 바뀔 거고요.
여기도 마찬가지로 골골인 지역은 나중에 마루마루로 바뀔 겁니다. 어, 그래서 이 마루마루, 그러니까 여기 위로 볼록인, 그러니까 마루가 엄청 큰 지역, 그리고 골이 엄청 지역, 큰 지역은 지금 마루마루인 지역은 위에서 빛 비추면 볼록렌즈 효과 때문에 빛 비추면 밝은 모습으로 보일 거고요. 골골인 데는 어둡게 보이겠지만 이 시간이 지나면 이 마루마루인 지역은 골골이 되고 골골인 데는 나중에 마루마루가 될 거니까 이제 이쪽이 어, 어두워지고요. 여기가 밝은 지점으로 바뀔 거예요. 하지만 여기 상쇄인 지역, 그러니까 마루랑 골이 만난 지역은 나중에 시간 지나면 마루골이 골마루로 바뀔 거니까 여기는 계속 희미한 상태를 계속 유지한다. 갑자기 왜 희미하다는 말이 나오냐면 지금 우리가 지금 이렇게만 보여주니까 그런데 지금 이 지금 이 물결파를 우리가 어떻게 봤었냐면요. 물결파가 어 그냥 보니까 너무 움직이고 안 보여서 이 물결파를 어디서 어떻게 봤었냐면 위에서 빛으로 비췄어요. 그리고 바닥면을 봤어요. 그랬을 때 이제 빛 그림자를 본 건데 이 빛 그림자가 어 마루일 때는 위에서 이렇게 볼록하니까 볼록 렌즈 효과 때문에 밝아지는 거 이렇게 확인할 수 있었다 라고 생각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소리로도 직접 소리 커지고 작아지는 것도 확인했었고요. 그리고 여기 보시면 어, 이런 것도 나옵니다. 어, 소리를 이렇게 비춥니다. 그러면 지금 가운데 한가운데 있는 사람 입장에서는 여기 왼 여기를 스피커 일, 여기를 스피커 이라고 한다면 첫 번째 스피커에서 이렇게 빛, 소리가 나오는 거고, 두 번째 스피커의 소리가 이렇게 딱 진행해 나갈 때 만약에 두 스피커의 만약에 위상이 같다면 위상이 같다면 어, 에스 원도 시작할 때 마루골 마루골 해서 끝났어요. 근데 그때 에스 투도 두 번째 스피커도 마루골 마루골 해서 끝났을 거니까 같은 거리라서 둘 다 골골로 끝납니다. 물론 시간 지나면 다시 마루마루로 바뀔 거고요. 다시 말하면 지금 A에서는 보광 상태의 소리를 들을 수 있습니다. 다시 말하면 큰 소리를 듣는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런데 얘가 오른쪽으로 좀 이동하게 되면 좀 다른 상황이 펼쳐질 수 있다는 거예요. 여기다가 그리면 조금 겹칠 것 같아서 오른쪽에다가 다시 한번 그려봤는데요. 잠깐 보자면 지금 A에 있는 사람은 에스 원과 에스 투까지 거리가 같아요. 그래서 둘 다 똑같이 마루로 시작하면은 둘 다 마루나 골로 끝나는 상황입니다. 근데 B에 있는 사람은 조금 상황이 다르죠. 어떤 게 다르냐면 일단 어, 위치가 위치에 따라서 어, 거리가 다릅니다. 에스 원은 이만큼 멀고요.
음, 조금 다른 색으로 해볼게요. 에스 원에서 B까지는 이 정도 거리고요. 그리고 에스 투에서 어, B까지 거리는 더 짧습니다. 다시 말하면 거리 차이가 발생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거리 차이가 발생하다 보니까 다시 말하면 여기 사람이 이제 B에 있는 사람이 한다면 에스 원부터 B까지 거리랑 에스 투부터 B까지 거리가 다르다. 거리가 다르다 보니까 에스 원에서는 마루골 마루골 해서 끝나는데 에스 투에서는 마루골 마에서 끝나는 경우가 생긴다는 거예요. 그럼 이 경우는 B 입장에서는 골과 마루가 왔고 조금 시간 지나면 다시 마루골이 올 거니까 여기는 계속 상쇄된 지역, 여기는 소리가 안 들리는 그런 상황이 펼쳐질 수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여기는 그 거리차, 그러니까 에스 원부터 B까지 거리는 거리를 재보면 한 파장, 그리고 두 파장입니다. 그래서 에스 원부터 S, B까지 거리는 두 파장 거리인데 에스 투에서 B까지 거리는 한 파장하고 반이에요. 그러니까 한 파장하고 절반. 그럼 두 파장, 두 에스 원에서 B까지와 에스 투에서 B까지 거리차. 거리차를 보면, 어, 왜 안 써지지? 거리차를 보면은 이분의 람다가 차이 난다 라는 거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거리차가 이렇게 차이 나면은 상쇄가 일어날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근데 이분의 람다만 그러냐? 그러면 사실은 그렇지 않다는 겁니다. 더 거리 차이가 많이 나도, 그래서 만약에 차이가 조금 더 많이 나서 이분의 삼 람다 혹은 이분의 오 람다 차이가 나더라도 어, 상쇄 간섭이 일어날 수 있어요. 반대로 어, 차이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보강 간섭이 일어날 수 있습니다. 자, 어떤 경우를 한번 볼 거냐면 여기서 이걸 한번 볼 건데요. 어, 여기가 에스 원, 여기가 에스 투인데 여기 보겠습니다. 여기는 여기서 여기까지 거리 지금 한 파장, 왜냐면 지금 골마루 이렇게 하나 있고요. 또 골마루니까 지금 여기는 한 파장, 두 파장 거리예요. 그리고 여기도 여기서 여기까지 딱 두 파장입니다. 실선까지 한 파장, 여기까지 한 파장에서 총 두 파장이죠. 아, 그림을 헷갈리면 이렇게 그릴까요? 똑같이 이렇게 하면 이제 두 파장 거리 되는 거 확인할 수 있죠. 그림이 좀 그런가? 조금 그림을 바꿔서 다시 그려볼까요? 여기서 보면 결국 마루에서 골까지가 한 파장이니까 이렇게 생각해 봅시다. 어, 조금 러프하게 그리면 음, 여기까지 한 파장, 그리고 여기까지 한 파장이니까 두 파장이고요. 여기도 한 파장, 한 파장에서 두 파장 이렇게 걸리는 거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런데 또 어디가 또 보강이라고 생각해 볼 수 있냐면 여기도 보강이죠. 그러면 여기는 한 파장, 두 파장인데 어, 에스 투에서 가보면 한 파장, 두 파장, 세 파장입니다. 그러니까 세 파장 차이 나도 어차피 딱 한 세트 더 갔을 뿐이지 나중에 만나는 건 또 마루마루 혹은 골고리 만나니까 결국 어떤 얘기를 해볼 수 있냐면 두 거리차, 다시 말하면 이 지점이 만약에 P 지점이라고 한다면 에스 원에서 P까지 그리고 에스 투에서 P까지 이 거리 차이, 이 거리 차이가 어, 아예 차이가 없거나 바로 이 지점이죠. 혹은 한 파장 차이 나거나 혹은 두 파장 차이 나거나 이런 경우에는 보강이 일어난다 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런데 이번에는 어디를 볼 거냐면 어, 이 마루골인 지점 하나 볼게요. 마루골인 지점을 하나 볼 거면 음, 다른 색깔로 한번 해야겠네요. 자, 그러면 지금 B까지 에스 원에서 가보면 하나, 둘, 세 파장이에요. 근데 에스 투에서 가면은 어, 한 파장, 두 파장, 절반인 거 확인할 수 있죠. 하나는 세 파장, 하나는 두 파장하고 절반 더 갔으니까 이분의 람다, 그러니까 절반 파장 차이 나는 거 확인할 수 있고요. 그럼 다 절반 파장 차이냐 라고 한다면 이번에는 여기 한번 봐볼까요? 여기도 마루, 실선과 점선이니까 마루골이죠. 저기까지 에스 원에서 재보면 한 파장, 두 파장, 세 파장 나오고요. 여기서는 한 파장 반 나옵니다. 그러니까 어, 결국 그 차이, 그러니까 여기도 한번 똑같이 한번 정리를 해보면 두 거리차가, 그러니까 에스 원에서 여기는 P 말고 Q라고 할까요? 그러면 에스 원에서 Q 빼기 에스 투에서 Q까지 이 거리차가 이분의 람다, 이분의 삼 람다, 이분의 오 람다, 즉 이렇게 절반 파장씩이 차이가 나게끔 계속되면 이 경우는 상쇄가 되더라 라고 생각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어떤 경우에는 보강이 되고 어떤 경우에는 상쇄가 되고, 그래서 지금 이 경우에도 어, 스피커에서도 사람이 A에서 오른쪽으로 가면 어떨 때는 소리가 안 들리다가 더 가게 되면 갑자기 또 소리가 잘 들릴 수 있고요. 왜냐면 그 거리 차이가 뭐 이분의 람다 차이 나냐 람다 차이 나냐에 따라서 안 들릴 수도 있고 더 잘 들릴 수도 있고. 그래서 더 잘 들린다 그러면 다시 말하면 보강이 일어난다 그러면 거리차가 람다 혹은 이 람다, 삼 람다 이렇게 차이 날 때는 보강이 되는 거고요. 반대로 상쇄가 된다, 소리가 잘 안 들릴 때는 거리 차이가 이분의 람다 혹은 이분의 삼 람다 이렇게 차이가 난다 라고 생각해 주시면 되겠어요. 자, 여기까지. 음, 각자 공부 조금만 더 잘 열심히 해보시고 혹시 궁금한 점 있으면 언제든지 질문하러 오세요.